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가정 영성회복을 위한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백이십삼 장 저 들밖에 한밤중에 찬송가 백이십삼 장을 부릅니다.
저 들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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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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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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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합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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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어떤 영화를 볼 때 첫 시작이나 혹은 영화 중간에 영화 전체의 내용을 예고하는 암시적인 장면이 꼭 등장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탄의 의미에 대해서도 성탄이 무엇인가 이것을 예고하는 한 장면을 꼽으라고 한다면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들 수 있습니다.
예수님 태어나셨을 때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곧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나셨으니 가서 강보에 싸인 아기를 보라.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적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홀연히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이 본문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이 상징적인 그런 이 장면이 어떤 의미를 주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 오셨을 때 주의 천사들이 아기 예수 메시아가 태어났다는 것을 목자들에게 알려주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동시에 천사들이 목자들을 찾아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탄의 첫 번째 의미요 메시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인간은 신을 찾아갑니다. 공을 들이고 정성을 다해서 복을 빌면 겨우 신이 조금씩 복을 허락해준다, 이런 구조로 모든 종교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복음은 거꾸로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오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의 모든 백성 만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아기 예수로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 하늘의 천사들이 비천하고 밤에 자기 양떼를 지켰던 그런 목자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아기 예수의 나심을 설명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복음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가 하나님께 찾아가서 공을 들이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구원과 평화와 은총을 내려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십사 절 보면 천군 천사들의 노래와 찬송 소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의 권세와 위엄과 권위를 내려놓고 비천한 이 땅에 오셔서 비천한 몸을 입으시고 가장 초라한 모습으로 태어났습니다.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근데 그것이 어찌 하나님께 영광되는 일이냐 하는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우리 교회 문화원에서 해비타트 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 광고를 해서 사람들을 모아서 파주 길거리에 무너져가는 집, 그 집에 부엌 보일러를 놓아주고 집 도배를 하면서 집을 다시 새로 리뉴얼을 하는 그런 일을 우리가 맡았습니다. 아, 저는 해비타트 일이 궁금했기도 했고 목사로서 본을 보이자 그런 마음으로 앞장서서 토요일이었지만 그곳에 참여했습니다. 아, 그곳에 갔을 때 우리는 집을 짓는 줄 알았지만 집 리뉴얼 해주는 것에 동참하고 우리 모든 인력이 투입된 것입니다.
작업 지시하시는 분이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 얼마나 순서 있게 작업을 잘 지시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저는 안 하던 일을 하니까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라고 봐주질 않았습니다. 어떨 땐 일을 지시하면서 왜 이렇게 늦냐고 저를 타박하기도 했습니다. 아, 저는 낮아져서 섬기는 것이 참 쉽지 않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루 종일 일한 다음에 저녁 때 몸이 무거웠지만 참 깨달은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목사지만 요령 피우지 않고 참고 감당하니까 그때 함께 동행했던 분들이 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마치 아, 저렇게 목사님이 수고한 걸 보면서 아, 참 좋다, 영광을 얻은 것처럼 느꼈고, 그리고 함께 동참했던 사람들이 함께 동료애를 느낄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신 것, 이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주님 편에서 볼 땐 참 힘든 일이었지만 하나님께 영광되는 일이었다고 하는 점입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이 땅의 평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복음의 핵심은 우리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인간을 하나님과 화목케 하고 동시에 사람과 사람 사이를 복음으로 평화하는 삶을 갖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총입니다. 용서와 이해, 섬기는 복음을 제대로 받으면 원수라도 서로 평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 복음 받은 우리는 이번 한 주 만남과 화해의 초를 켜면서 평화를 만들고 실천하는 실천적인 믿음을 가질 때 거기에 바로 성탄의 의미가 아름답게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탄이 다가올수록 주님의 은총을 가슴에 품고 믿음으로 이 땅의 평화를 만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우리 안의 평화, 그것을 실천하는 성탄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천사들의 소리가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땅에 평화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우리를 만나주신 것도 하나님께 영광이고 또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 위함인 것을 기억합니다. 성탄을 맞이하면서 우리 모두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총 베푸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동시에 우리 모두가 누군가를 만나서 평화하고 화해하는 아름다운 성탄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